오늘은 아홉 줄짜리 수끈을 한번 꽈볼게요. 이거는 수미사의 댄스쟁이님이 처음 만드신 수끈인데 어, 좀 얇고 그리고 넓어요. 그래서 이게 안 들어가는 수경도 있다고 하니까 그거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두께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이거 여섯 줄짜리 안으로 말아서 꼰 수끈의 어, 넓이랑 비교하면 이 정도. 그리고 여덟 줄짜리로 꼰 이 넓은 수끈이랑 비교해도 좀 더 넓을 정도로 이게 굉장히 넓습니다. 음, 준비물은 아홉 줄 수끈이니까 끈이 아홉 개가 필요하겠죠? 가운데에 심지로 들어갈 레인보우 수끈 세 가닥 하고요. 양쪽에 테두리로 써줄 끈 여섯 줄하고 이렇게 아홉 줄이 됩니다. 그러면 한번 꽈볼게요. 아이코야. 네, 잡아서 꽂아서 지지를 해주겠습니다. 어머나, 잘 안 맞네요. 짠짠. 높이가 잘 안 맞네요. 어쨌든 두 개에다가 레인보우 하나, 두 개에다가 레인보우 하나, 두 개에 레인보우 하나, 그렇게 세 개로 세, 가, 어, 세 갈래로 나눕니다. 이제 꼬기 시작할 건데요. 이 실과 실 사이에 심지가 되는 실을 위치를 하는 게 중요해요. 이 위치를 잘 맞춰주시면 그 다음에 꼬기 시작하겠습니다. 높이가 잘 안 맞아서 잘 안 보이네요. 그러면 한번 꽈볼게요. 가운데로 오고요. 그 다음에 또 가운데로, 가운데로, 가운데로. 네, 기본 머리 닦기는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죠? 중요한 건 얘네들이 가운데로, 심지실이 가운데서 벗어나지 않게 잘 누르면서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렇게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예쁜 모양이 안 나옵니다. 그래서 꼭꼭꼭 눌러주면서 자리를 잘 확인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아홉 근 수끈에서는. 이렇게 이제 가운데 위치가 잘 잡히면 속도를 붙여서 한번 내려가 볼까요?
수끈을 너무 느슨하게 짜주면 나중에 중간중간에 공간이 생겨요. 그렇다고 너무 꽉 당겨주시면 서로 물려서 틀어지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적당히 당겨주는 연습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러면 나머지는 다 만든 다음에 돌아올게요. 안녕. 이번엔 어, 심지 색깔을 바꿔봤어요. 그리고 레인보우를 여섯 가닥으로 한 이유가 이게 전부 합하면 스토퍼에 열여덟 줄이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레인보우사가 아닌 일반사로 열여덟 줄을 꼬우면 웬만한 스토퍼에는 통과하지 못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홉 줄짜리를 꼬고 싶을 땐 레인보우, 그 알리를 통해서 구입한 레인보우사가 조금 음, 일 밀리미터가 안 되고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돼서 조금 가늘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아홉 줄을 꼴 때는 꼭 레인보우사 내지는 좀 더 많이 가늘게 나온 실을 가지고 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제가 아까랑 다르게 어, 레인보우사를 바깥으로 빼고 일반 반짝이 실을 심지로 넣어서 한번 꽈보려고요. 그러면 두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갑자기 궁금해졌거든요. 그럼 우선 꽈볼까요? 심지가 가운데로 오도록 중심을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고 했죠? 음, 지금 예쁜 실배합을 한 게 아니라 조금 뭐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다 꽈놓고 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니까 우선 있는 실로 꽈보겠습니다. 네, 다 꼬고 나서 다시 돌아올게요. 네, 완성했습니다. 레인보우를 어, 테두리로 놓고 반짝이사를 심지로 넣은 거 완성한 거고요. 그리고 아까 얘기한 레인보우사를 두고 그 다음에 블루를 테두리로 만든 경우고요. 음, 이런 식으로 몇 줄을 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